얘들아, 같이 가!
얘들아, 나 방학 때 베르사유 궁전 갔다 왔다.
너네 그거 알아? 거기 원래 화장실이 없었대. 더럽다고 화장실 쓰지 말라고 했다며?
에티켓이란 말도 여기서 나왔잖아.
사람들이 자꾸 정원에 볼일을 봐서. 화장실이 없으니까.
아,
그렇구나.
마리 앙뚜아네트도 베르사유에서 살았지?
응. 그런데 거기서 사기 사건에 휘말렸어.
다이아몬드 목걸이 사건.
이 사건 때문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어.
평등 사회를 위해 시민들이 일으킨 혁명이야.
다음 학급회의 때 양성평등에 대해 토론해보는 게 어때?
좋은데? 수호 생각은 어때? 응, 나도 좋아.
솔직히
베르사유에 다녀온 건 난데 다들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